락스에 오래 노출됐잖아요. 제가 그 다음 날부터 기침, 가래 막 난리가 난 거예요. 화학성 폐렴에 걸린 거예요.
아.
락스가 문제가 되는 건 염소 기체가 발생하는 거예요. 염소가스. 정말 독가스거든요. 폐포 사이사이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아하. 락스에 욕실 세정제나 세제를 섞어서 사용하는 거는
<gasps> 절대로 절대로. 네. 진짜로 큰일 나요. 뭔가를 더 이제 섞어줘야지 돼 하는 경우에는
욕실 청소를 할 때 대개는 뭐 뿌리는 락스, 뭐 타서 쓰는 락스, 그걸로 쫙 청소하고 나오시는 경우가 참 많은데, 어떤 사람은 그게 예민해가지고 피부병도 생기는 분들도 봤어요.
음. 음. 네, 네. 음, 맞아요.
근데 대개는 괜찮으니까 대부분의 청소를 그렇게 하시거든요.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음, 안 되죠.
<laughs> 그럼 어떻게 할까요?
네. 어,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물기를 잘 제거해서 그 상태까지 안 가는 게 좋은데 이미 이제 때가 끼어 있잖아요.
음.
네. 그리고 뭐 세균 곰팡이 많이 증식한 상태야. 그러면 이제 락스밖에 답이 없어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곰팡이 안 껴도 기본적으로 그게 깨끗하고 살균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쓰시는 분이 많아요.
음. 네, 네, 네. 어, 네, 네, 네. 일단 락스는 주요 성분이 하이포아 염소산 나트륨이라는 화합물이에요. 그런데 이제 제가 또 락스로 실험을 되게 많이 해봤는데 락스에다가 머리카락 담궈 놓으면은 십오 분 만에 완전히 다 녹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영장 다니면서 머리가 계속 노래지는 거예요.
어. 네.
뭐 인체 받아들일만 하니까 그 정도 규격으로 한 거 아닐까요?
네. 어, 네. 기본적으로 근데 락스 병에 보면은 사용 방법 그리고 이제 용량 이런 게 다 이제 적혀 있거든요. 근데 그거대로 잘 지켜서 하시면 되는데 거의 다 안 보시고 그냥 대충 이렇게 섞어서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창문도 여셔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런데 환기에 좀 신경 안 쓰시고 요런 경우가 이제 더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잠시 음!
또 어, 아, 네.
이러고 뛰쳐나오시죠.
어, 어, 네, 네.
음.
그리고 마스크 쓰는 거, 물론 이제 안 쓰는 것보다는 낫지만, 케이에프 구십사가 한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 정도 되는 입자를 구십사 퍼센트 이상 차단한다는 의미거든요.
걸른다. 어.
근데 지금 방금 제가 마이크로미터 요런 단위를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자, 요거 일 밀리미터 한번 같이 해보실래요? 일 밀리미터. 그러면 요만큼밖에 안 되잖아요.
네.
요거의 천분의 일이에요.
어머.
그러니까 백만 분의 일 미터 단위가 마이크로미터 단위예요. 락스가 문제가 되는 건 염소 기체가 발생하는 거예요. 염소가스. 이게 이제 예전에 독일 군들이 유태인들 집단 학살하고 했잖아요. 그때 썼던 독가스가 염소가스예요. 어, 그래서 정말 독가스거든요.
아.
근데 염소가스, 그 염소 기체는 사이즈가 얼마나 되냐면 한 영 점 일구 나노미터예요. 근데 나노는 방금 얘기한 그 마이크로미터의 천분의 일이고, 그러니까 십억 분의 일 미터 단위예요. 십억 분의 일. 어, 그러니까 마스크를 통과합니다. 그래서 마스크 꼈다고 그 락스의 유해성이 덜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요즘에 또 다른 이제 제품인 것처럼 해서 곰팡이 제거제인데 순하다 막 이러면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성분 보면은 전부 다 다 하이퍼 염소산 나트륨이에요. 사실은 락스하고 같은 성분인 거예요. 그 아, 그거는 정말로 과잉 선전하는, 어, 사기라고 하기는, 이, 왜냐하면은, 자, 어, 나트륨은 들어가 있는 거죠.
소금으로 만든 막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사기. 나트륨은 나트륨이니까.
그죠? 근데 염화 나트륨은 우리가 먹어도 괜찮잖아요. 문제가 없잖아요. 그죠? 네, 소금, 소금 알갱이로 먹어도 되고. 네. 그런데 하이포화 염소산 나트륨 같은 나트륨이 들어있지만 이건 엄청나게 염기성이 강하고 우린 먹으면 안 되잖아요. 네. 물론 이제 소금을 이용해서 제조하거나 이런 거는 가능하지만 소금하고는 사실은 완전히 다른 물질인 거죠. 베이킹소다하고 과탄산소다도 완전 다르잖아요. 이게 염기성이 완전 다른 게 뭐 베이킹소다는 한 피에이치 팔, 구 정도면은 과탄산소다는 피에이치 한 십일 정도거든요. 이 염기성이 훨씬 강하다고요. 근데 어쨌든 소다라고 들어가면 그냥 every 소다, 어, 뭐 아무거나 다 소다 이렇게.
베이킹소다.
네, 네.
응.
그리고 이제 과탄산 소다를 또 그 세탁 전문가님 같은 분들도 방송에서 이렇게 그냥 맨손으로 다루는 걸 막 보여주시고 하시거든요.
바쁘면 맨손도 해요.
어, 네, 네. 또 농도가 좀 낮으면 한번 이렇게 담궜다고 해서 손에 막 이렇게 단백질이 녹은 게 보이진 않죠. 어, 하지만 염기성이 강하면 또 단백질을 녹여요. 어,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건 절대로 맨손으로 사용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락스는 훨씬 더 염기성이 강하거든요. 뭐 원액을 쓰시는 분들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거 뭐 저기 빨래 안 지워지면 그냥 일단은 원액을 찍어서 발라보죠.
그래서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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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차피 옷 버릴 생각으로.
어, 그거 안 돼, 안 돼요.
그러다가 안 되면 거기다가 각종 구연산도 넣어보고 과탄산도 발라보고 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계속 콧구멍을 갖고 안 지워져?
네. 네. 어, 어.
이러면서 자꾸 가까워지는 거죠.
아, 제발, 제발.
어.
네, 어. 그, 더구나 있잖아요. 지금 뭐 구연산 섞는 거, 이런 이제 산성 제품 섞는 거는 진짜로 큰일 나요. 일본에서 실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일본의 주부님이 화장실 청소를 하면서 산성 세정제하고 락스하고 섞어서 청소를 하다가 사망한 사례까지 있어요. 이제 뭐 욕실 싹싹 뭐 이런 이름 붙은 그런 세정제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뒤에 액성이 산성으로 되어 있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 산성 세정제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거하고 섞으면은 정말로 문제가 큽니다. 또 그 제가 이런 락스의 그 유해성과 관련해 가지고 방송을 하기 위해서 실험을 그때 한번 같이 한 적이 있는데 그때 락스에다 장미꽃잎을 담궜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하얘졌을 것 같은데요?
탈색이 안 됐어요.
안 돼요.
어, 네. 그건 그냥 당연히 될 줄, 저도 당연히 될 줄 알았어요.
어.
그런데 일단 장미가 요새 개량이 많이 돼가지고 워낙 이 장미 꽃잎이 더 두껍고 여러 가지 그런 코팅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잘 사이로 침투를 못 해가지고 장미 꽃잎 탈색 실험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꿀풀 종류 되게 이렇게 잎이 얇은 거 있어요. 꽃잎이 얇은 거. 그런 걸로 실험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머리카락 녹이는 실험도 보여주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엄청나게 신경을 썼죠. 제 실험실에서 환기가 다 잘 되는 조건으로 해서 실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락스에 오래 노출됐잖아요. 제가 그 다음 날부터 기침, 가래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더니 화학성 폐렴에 걸린 거예요.
아.
근데 이런 화학성 폐렴을 치료할 수 있는 게 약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더 심하면 이제 산소통 같은 데 들어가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그러면 이제 그냥 한 일주일 정도 좀 빠져나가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고 같은 화합물에 다시 노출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평생 락스는 안 쓸 거거든요. 그 정도로 유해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행주를 그러면 어떻게 소독하세요?
네. 아, 그래서 행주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물에 젖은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돌리셔도 돼요.
삶으세요?
근데 이것도 오래 돌리시면 안 됩니다.
아.
이제 좀 얇은 행주, 작은 행주는 한 삼십 초, 어, 조금 더 사이즈가 있으면 한 일 분 정도, 네, 일 분 삼십 초 넘기지 않고 전자레인지에 잠깐 이렇게 가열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러고 나면 거기에 나쁜 공기가 들러붙어 있을까 봐 음식을 넣기가 싫더라고요.
음. 아, 전자레인지 안에요?
네.
아니죠. 오히려 이제 그때는 전자레인지 안에 이렇게 약간 김서려 있는 건 다 수증기예요. 어, 그럴 때 마른 행주나 아니면은 키친타올 같은 걸 안에 한번 닦아주시면은 그 전자레인지 안도 청소가 되는 거죠.
음.
네. 그렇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락스 대용으로 과탄산 소다를 쓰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과탄산 소다도 상당히 염기성이 강한 편이고, 네.
음.
그런데 이제 락스는 우리가 다른 말로 염소계 표백제라고 얘기하고 과탄산 소다는 산소계 표백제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산소가 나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요거 섞을 때 이 과탄산 소다 특유의 그 냄새도 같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요것도 역시나 환기가 잘 되는 상태에서 이용하시는 게 좋기는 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욕실 청소 같은 경우에도 그 락스 사용하시지 마시고 과탄산 소다를 물에 녹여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어.
걔가 물에 잘 안 녹더라고요.
어, 아, 약간 뜨거운 물에 녹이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뜨거운 물, 막 이제 팔십 도, 구십 도씨는 말고요. 한 오십 도씨 정도 따끈한 물 있잖아요. 네, 따끈한 물에다가 녹이시면 돼요.
우리는 삶는데도 넣는데 너무 뜨거운 물은 쓰지 말라고 하시는 걸까요?
네, 네. 아, 근데 이제 아마 녹이 보시면 아시는데 그 과탄산 소다 특유의 그 냄새도 같이 올라오거든요. 네. 그 다음 또 너무 이제 폭발적으로 반응하면서 기포가 다량 발생할 수 있고, 어, 그러니까 안전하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한 오십 내지 육십 도씨 정도 좀 따끈한 물에다가 녹이셔도 충분히 잘 녹아요.
근데 뜨거워야 하얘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물론 이제 온도가 높으면은 반응이 더 잘 일어나긴 하거든요. 아주 이제 핵심적인 건데, 왜 과학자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플라스크에 뭔가 막 부글부글 끓이고 있는 게 그 생각이 나잖아요. 그게 다 집에 빨리 가려고 부글부글 끓이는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온도가 한 십 도씨만 높아져도 반응 속도가 두 배가 더 커져요. 어.
아하.
빨리 어떻게 하려고 뜨겁게 하긴 하는데 과탄산 소다의 염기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한 오십 내지 육십 도씨 물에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팔십 도씨, 구십 도씨 넘어가면 이거 잘못하면 또 화상 입잖아요. 튀어도 이제 문제가 되고, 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온도를 제시를 하는 거죠. 그래도 그 이, 이거 가지고 안 돼. 좀 더 뭔가를 더 이제 섞어줘야지 돼 하는 경우에는 치약을 같이 좀 섞어서 이용하시면 돼요.
어디에다가요?
치약, 그 과탄산 소다 섞을 때, 그러니까 이제 따끈한 물 준비하셔가지고 과탄산 소다를 아빠 숟가락으로 한 두 스푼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치약을 많은 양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음.
아빠 숟가락 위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짜면 되는 정도, 네, 그 정도 양이면 충분합니다. 그렇게 해서 넣고 이제 섞어서 청소하시게 되면 훨씬 잘 되는 게, 이 치약이 워낙에 청소가 잘 되잖아요. 계면 활성제 양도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기본적으로 뭐 탄산칼슘이라든지 뭐 인산칼슘이라든지 아니면 제올라이트라든지 요런 치석을 제거할 수 있는 물에 녹지 않는 알갱이들이 들어있어요. 그런 게 이제 긁어주는 연마 효과가 있으니까 치약 섞게 되면 아주 잘 돼요.
그런데 요것도 또 유의하실 게 뭐냐면 입에 들어가는 치약이고 어, 훨씬 더 락스보다 순하니까 그러면은 환기 별로 안 해도 되겠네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안 돼요. 환기 역시나 잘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왜 우리 이빨만 닦아도 욕실 안에 치약 향기가 가득 차잖아요. 그러니까 인공 향료가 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욕실 청소를 할 때는 우리가 이빨 닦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쓰잖아요. 근데 그 인공 향료는 환경 호르몬, 즉 내분비계 교란 물질로 작용할 수 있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제 되게 적은 양만 이용하셔서 욕실을 청소하시고, 그 다음에 치약의 인공향료 성분 때문에 반드시 환기를 잘하면서 청소해 주시기를 권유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쁜 거 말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식초나 환기 좀 안 하고 좀 할 수 있는 조합은 없을까요?
음, 음, 음. 베이킹소다는 괜찮아요. 베이킹소다는 별로 이렇게 냄새가 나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베이킹소다는 괜찮은데, 근데 이제 과탄산소다에 비해서 염기성이 너무 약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식품 첨가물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베이킹소다는 그냥 평소 관리용이죠. 때가 별로 없는데 좀 더 더 청결하게 하고 싶다 할 때 쓰는 거고, 때가 더 많이 끼어 있는 상태, 그럴 때는 이제 지금 과탄산소다나 치약을 쓰라는 거고요. 근데 그 구연산이나 식초는 물때라고 얘기하는 허옇게 끼거나 뭐 요런 것들을 청소하기에 좋은 거잖아요. 근데 수전 근처 같은 경우에는 물때가 잘 끼니까 이제 사용하시는 것을 권유를 하지만, 타일 바닥 이런 거는 식초나 구연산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곰팡이 종류 중에서 이런 약산성 환경에서 오히려 더 잘 사는 것도 있어요.
아하.
그래서 이제 식초나 구연산을 청소에 이용하는 걸 그렇게 권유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락스에 욕실 세정제나 세제를 섞어서 사용하는 거는 금지다.
<gasps> 네, 절대로 절대로. 네, 락스 자체도 금지고, 락스는 뭔가 섞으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찬물만 사용해야 돼요. 락스는 뜨거운 물 써도 안 되고요. 락스에 각종 뭐 무슨 세제류 있잖아요. 뭐 그 세탁용 세제나 주방용 세제나 이런 거 섞는 것도 금지예요.
음.
그걸 섞을 때 거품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서 또 락스에서 나오는 염소기체가 더 많이 확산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세면대 수도꼭지나 이 샤워헤드를 보면 칫솔로 이렇게 좀 문질러도 속이 시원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걸 락스에다 좀 한 십 분 정도 담가 놓고 좀 쓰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어떨 때는 샤워기 헤드를 통해서 양치도 하고 막 아 이러기도 하는데 과연 괜찮을까?
음, 음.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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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걱정도 들어요.
네. 어, 샤워기 헤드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물때가 많이 끼거든요. 그러니까 샤워기 헤드는 오히려 구연산 용액을 만들어서 담궜다가 이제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락스에 담궜다가 이 락스 잔여물이 있을까 봐 걱정하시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런데 락스의 그 하이퍼 염소산은 물에 되게 잘 녹아요. 그래서 찬물에 여러 번 헹구신 상태면은 잔여물 걱정은 많이 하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근데 어쨌든 락스를 사용하신 거잖아요.
음.
그때 이미 염소기체에 많이 노출이 된다고요.
음, 그러면 뭐 락스는 없애는 게 나을까요?
<laughs> 어, 없애세요. 네. 저는 아예 없다니까요. 네.
청소 도우미들께서 그렇게 찾아요.
어, 어, 네, 네.
락스가 없으면.
근데 그 우리 스님 댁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자주 청소하시잖아요. 그러면 락스 사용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네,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음.
근데 저희 친정어머니도 그렇게 집착하시더라고요. 더구나 저희 어머니는 폐절제 수술도 하셨거든요.
그런데도 그거를 집착을 못 놓아가지고, 네.
해산물 비린내 나는 건 락스 살짝 그 해가지고 행주해서 딱 닦으면 냄새가 사라지니까 아직도 많은 급식실이나 단체 식당에서는 의무적으로 쓰고 있어요.
음. 음. 음, 과탄산 아니요. 음. 네, 네. 음. 어, 근데 이게 이제 급식실이나 뭐 단체 식당 이런 데는 이제 뭐가 문제냐면 정말 이제 집단 식중독, 예, 식중독에 걸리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세균을 죽이는 게 더 급선무잖아요.
위생적이어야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목적으로 지금 사용하는 거긴 한데 일반 가정에서는 락스까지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고요. 뭐 식당에서 먹을 때 혹은 이제 급식 시설에서 먹을 때 이미 이제 락스에 어느 정도 다 노출된 상태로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집에서까지 노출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게 소화기로 들어온 거는 뭐 뭔가 문제가 있었을 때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이면 좀 빠져나가잖아요. 그런데 이 호흡기로 들어온 거는 정말 폐포 사이사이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안 빠져나가요, 진짜.
아하.
제가 일주일 넘게 이 고생하면서 정말 진짜 제가 몸소 체험했다니까요.
아하.
락스의 유해성 체험한 사람이라니까요.
음.
네.
음.